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이천십구 고일 모의고사 삼월 이십구 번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 우리 한번 들어가 봅시다. 원래 문맥에 맞는 낱말은 변형 문제로 나오면 또 다른 낱말 문제로 나오든지 아니면 그 빈칸 문제로 나오기가 굉장히 조-, 좋아. 자, 이 글 같은 경우도 선생님 생각할 때는 빈칸 문제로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늘 그렇듯이 이렇게 핑크색 부분이 있지. 이게 바로 주제문이야. 이게 주제문. 얘가 이제 메인이었어. 자, 이 글의 단락 구조는 아주 간단하다. 먼저 질문을 던진다. 늘 하는 얘기지만은 단락에 있어서 질문을 던지면 그거에 대한 답이 주제문이야. 그래서 주제문 바로 딱 나왔지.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이제 예시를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예시를 쭉 들어놓고 그 예시 안에서 예시와 대립되는 개념을 마지막에 드러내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저 주제를 반복하는 부연이라고 해도 뭐 과언은 아니겠다. 주제 반복이 이어지고 있는 이런 글이라고 하겠다. 자, 그럼 한번 따라가 보자. How does a leader, 어떻게 그 지도자가 make people feel important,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느끼도록 만드나요? 이거는 뭐 사역동사니까 당연히 목적어 목적보어에서 동사 원형 오는 거 뭐 간단하지? 자, 어떻게 지도자가 그 사람들로 하여금 중요하다고 느끼게 만들 수 있냐? 그랬더니 그 방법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바로 나오지. 첫 번째로 by listening to them. 아, 그들의 말을 듣는 것에 의해. 음, 그 사람들의 말을 이렇게 들어줌에 의해서 그 사람들이 아, 내가 중요하구나, 중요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게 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let them know. 그들이 알게 하세요. 알게 해라 이거지. 뭘? 네가 그들의 생각을 존중한다는 것을. 그리고 자, 그들이 그들의 의견에 목소리를 내게 하세요. 자, 왜냐하면 그들의 말을 들어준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그들을 침묵시키는 게 아니라 목소리를 내야 되겠지. 그래서 let them voice their opinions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서 as an added bonus, 그 더해진 보너스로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중요하게 느끼게 만들면 you might learn something. 너는 뭔가를 배울지도 모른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한 예를 드는 거야. A friend of mine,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한번 나에게 말했습니다. About the C E O of a large company. 큰 회사 씨이오, 그러니까 뭐 사장에 대해서, 최고 책임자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told one of his managers, 그의 매니저들 중 한 명에게 말했습니다. 연두색이 어법 조심하라는 얘기인데 일단 아까 앞에서는 이거 동사 원형이었고 이 one of 들어가잖아. one of 다음에는 항상 이거는 복수 명사를 써야 된다. 참고로 알자. 왜? 뭐뭐들 중에 한 명이니까 이렇게 복수 명사가 온다는 거. 그래서 그의 매니저들 중에 한 명에게 말했습니다. 자, 말한 내용은 이거지. 자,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느냐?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떤 거? You could possibly tell me. 네가 나에게 말할 수 있는 게 없대.
자, 그런데 요 that이 또 뭐냐? 이 관계사다, 관계사. 그러니까 이거 관계사가 두 개가 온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관계사는 형용사절이잖아. 그래서 이 nothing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 두 개가 들러붙은 거야. 그러니까 네가 나에게 말할 수 있는 건 없대. 그리고 또 뭐가 없대? 내가 이미 이전에 생각하지 않은 것은 없대. 이 빠진 자리는 여기지, 둘 다. 그래서 네가 나에게 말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내가 이전에 생각한 적이 없는 것도 없대. 내가 이전에 생각하지 않는 것이 없다. 이 얘기하는 무슨 얘기냐? 조금 한국식으로 요약하면 이 얘기야. 내가 이전에 생각하지 않았던 것을 네가 나한테 말할 수 있는 것은 없어. 이 얘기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네가 나한테 얘기할 수 있는 그 얘기 다 내가 이전에 다 생각했던 거니까 애초에 말을 꺼내지 마라 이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이제 극혐인 지도자네. 어? 이 사람의 주장에 의하면. 그렇지? 목소리를 내라고 이렇게 격려하는 게 아니라 그냥 침묵시키잖아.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don't ever tell me. 너 나에게 앞으로 얘기하지 마. What you think. 네가 생각하는 것을 나한테 말하지 마. Unless I ask you. Unless는 if not이잖아. 그러니까 만약 내가 너에게 묻지 않는다면. 야, 내가 너한테 질문 안 하면 너 아, 어떤 말도 하지 마. 이 얘기지? 어? 자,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제 어법으로 조금 조심한 거. What은 명사절이야. 항상 명사절인데 what은 명사를 수식하러 오는 게 아니야. 이 앞에 있는 이 명사는 뭐니? 이거는 사형식이야. 그러니까 나에게 무엇을 할 때 이거는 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니까 이거는 명사를 수식하러 온 게 아니잖아. 그리고 what절은 항상 뒤가 어딘가 빠져야 돼. 여기 빠져 있지? think 뒤에. 응? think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 그러니까 what이 오는 것. 그리고 unless는 if not이라는 거 알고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is that understood? 그게 이해되어지니? 이해되니? 자, 그 that이 가리키는 거는 바로 자기가 했던 말이잖아. 앞에서 이 말 이해되어져? 그러니까 이 말이 이해되어지는 거니까 understood 왔다는 거. 어법은 그거 좀 조심하자. 자, 그러면서 상상해봐. 뭐를? 그 자존감의 상실을. 야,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그 듣는 사람이 어떻겠어? 당연히 자존감이 상실되었겠지. 해놓고 이거는 관계사 들어간 거야. 관계사 들어갔는데 이 that이 관계사가 아니다. 이 that은 뭐냐면 지시사야, 지시사. 그럼 관계대명사는 어떻게 됐는데? 관계대명사 which는 생략돼 있는 거야, 생략. 그래서 그 매니저가 느꼈음에 틀림없을 그 자존감의 상실을 한번 상상해봐라 이 얘기지. 자, 어법에서는 또 이게 단골이지. 어법 문장에서 must have 피피는 무슨 뜻이니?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야. 이렇게 조동사 다음에 이렇게 have 피피가 붙으면 이 have 피피는 선시제를 나타내는 거야. 앞선 시제. 앞선 시제에 대한 어떤 추측인데 이 must have 피피는 해야 한다 뜻 없다. 그게 한 일 퍼센트 정도 있는데 그냥 고등학교에서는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must have 피피는 그냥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야. 같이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냐 하면 이걸 틀리게 낼 것 같으면 should have 피피를 딱 내놓는다고. should have 피피는 무슨 뜻이니? 뭐뭐 했었어야 했는데. 알겠지? 여기서는 뭐지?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그래서 must have 피피 꼭 기억합시다. 그래서 그 매니저가 느꼈음에 틀림없을 그 자존감의 상실을 한번 상상해봐. It must have discouraged. 마찬가지로 must have 피피네. 그것이 그를 좌절시켰음에 틀림없어. 그래서 negatively affected. 그의 어떤 업무 수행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쳤음에 틀림없어. 그러니까 요건 요렇게 병렬이지. discouraged, affected. 음. 그러면서 이제 반면에, 그럼 반면에 하니까 대조니까 어떤 경우겠어? 이제 바람직한 경우를 얘기를 하겠지. When you make a person feel a great sense of importance. 네가 한 사람이 느끼도록 만들 때 어떤 중요하다는 그런 아주 좋은 느낌을 느끼도록 만들 때, 이거는 사역이니까 동사원형. He or she will feel on top of the world. 그 또는 그녀는 느낄 것입니다. 세상 꼭대기에 있는 것처럼. 세상 꼭대기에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완전히 막 으쓱하다 이 얘기지. 의기양양하다 이 뜻이야. 자, 그래서 the level of energy, 그 에너지의 수준은 어떻게 되겠니? 의기양양하니까 당연히 급속도로 증가할 것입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어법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이렇게 연두색으로 친 부분 그거 조심하면 되는데 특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must have 피피. 그지? 그리고 must have discouraged 이 부분 잘 좀 체크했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이게 빈칸으로 나온다고 했지. 그럼 빈칸으로 나오면 선생님이 추천하는 부분이 이거야. 이렇게 그들의 목소리를 내도록 해라. 이 부분 괜찮고, 이 부분 괜찮아. 네가 그 사람이 어떤 중요하다는 느낌을 갖게 할 때 이런 부분들. 그리고 맨 마지막 이 부분도 괜찮아. 그 에너지가 급속도로 증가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조금 빈칸에 대비를 잘 했으면 좋겠다. 자, 이거 뭐 주제로 나오면 충분히 찾을 수 있잖아. 선생님 주제라고 했잖아. 첫 번째 이 문장 주제고 이 주제를 좀 더 이제 반복하고 있는 부연 부분 붙었다는 거, 어, 그거 생각하면서 그리고 어법에 있어가지고 좀 대비를 하면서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